국내 러닝 인구가 천만 시대가 도래했다고 하는데 이제 어딜 나가도 러닝족이나 뭐 러닝 크루 보기가 너무 쉬워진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소위 이제 엠지 세대한테는 정말 핫하다고. 한동안은 골프가 엠지 세대의 사이에서 좀 대세로 자리 잡았었는데, 네, 아무래도 뭐 좀 비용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실질적으로 관심은 이제 러닝 쪽으로 좀 옮겨간 것 같아요.
네, 코로나 시대 때.
실제로 이제 작년 골프 상품 매출이 전년 대비 한 십 퍼센트 하락하고 골프 인구가 한 이십 퍼센트가 빠졌다고 하거든요. 반면에 이제 러닝은 접근성도 좋고 뭐 장비도 크게 필요 없을 것 같고 러닝 인기가 좀 높아지는 게 당연한 것 같기도 해요. 러닝화도 상당히 라인업이 많이 출시되고 있고 러닝화 전문 매장도 좀 많이 생겼거든요. 또 여러 브랜드의 좀 프리미엄 라인도 많이 생기면서 국내 러닝화 시장 규모가 거의 일조에 육박하다는 뉴스가 많습니다.
아, 일조요? 러닝이 대세다 해도 러닝화가 그렇게나 많이 팔리고 있었군요.
운동화 시장 자체가 최근 몇 년 동안 계속 성장했어요. 근데 그중에 러닝화 비중이 계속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작년에 운동화 시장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이제 러닝화 시장인데 올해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거의 절반이군요.
어렸을 때는 운동화 해봐야 나이키, 뭐 아디다스, 뭐 아식스 이런 게 전부였는데 지금은 신생 브랜드도 굉장히 많이 있고 또 선전을 하고 있어요.
네. 어, 호카, 온러닝 이런 게 되게 대세라고 하더라고요.
특히 뭐 호카 같은 브랜드가 국내 매출 성장세도 엄청 가파르거든요. 러너들 사이에서 이제 실제로 기능이 좋고 착화감이 너무 좋고 뭐 그런 신발로 좀 유명하니까 예, 한 이삼십만 원 하더라도 팔리는 거죠.
아, 그렇게 편하다고?
국내에서 얼마나 잘 팔리냐면 전년 대비 호카 매출이 한 두 배, 영업이익은 한 일 점 오 배 이 정도 찍고 있어요.
진짜 폭발적인 성장세인데 좀 관절에도 부담이 덜 갈 정도로 되게 편하다 그래서 중장년도 많이 신는다고 하더라고요.
호카랑 함께 같이 볼 게 또 아식스인데 완전히 이제 전통 강자죠. 근데 이제 아식스도 한때는 너무 실용성만 중시해서 이제 아재 신발, 약간 좀 올드하다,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 좀 있었는데 아식스도 작년 대비 이제 이십사 년 국내 매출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올랐고 영업이익은 한 육십사 퍼센트 정도 성장되면서 또 화려하게 복귀한 그런 모양새가 있습니다.
그죠? 아, <laughs> 맞아요. 오.
그래서 이제 오늘은 떠오르는 강자인 호카와 전통의 강자인 아식스를 한번 재보려고 합니다. 이제 아식스랑 호카 두 브랜드 전부 잘 팔리고 있죠. 이제 두 브랜드의 성장 과정이 조금 다르기는 해요. 이제 먼저 아식스는 역사가 되게 길고요. 제품군이 원체 다양하고 다양한 지역에서 이제 고루고루 사랑을 받고 있거든요. 그 중에서 이제 유럽, 북미 쪽 매출이 좀 크고요.
음.
글로벌 브랜드라고 좀 할 수 있어요. 아식스 현재 상황은 전통 강자의 귀환, 뭐 약간 요렇게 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저한테 아식스라 함은 그 왜 만화 슬램덩크에서 불꽃 남자 정대만이 신었던 신발로 저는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역시 이제 동시대라서 <laughs> 좀 통하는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벌써 칠십 년 된 회사예요. 이게 되게 오래됐어요.
오, 오래됐네.
근본 브랜드라고 볼 수 있고 좀 올드한 이미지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최근 몇 년간에는 이런 이미지를 탈피하고자 재편해 나가면서 여러 시장에서 계속 존재감을 키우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기술 기반 러닝하고 마라톤 유저 중심으로 팬층도 사실 두꺼워요. 실적을 살펴보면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최대치를 찍었죠. 이십사 년 연결 기준 매출이 육천칠백팔십만 엔, 영업이익은 천만 엔, 우리 돈으로 매출은 육 점 칠 조, 영업이익 일 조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음. 아식스가 일본 기업이죠?
예, 일본 기업이에요. 천구백사십구 년에 설립됐거든요. 창업주인 오니즈카 가이치로 이름을 따서 사명이 오니즈카 타이거였다가 아식스로 이제 변경을 했고, 지금은 오니즈카 타이거가 이제 아식스 자회사의 브랜드로 이제 밑에서 별도로 운영되고 있는 거고, 지금도 이제 오니즈카 타이거 제품이 일부는 일본에서 made in Japan으로 만들어지고 있다고 해요.
아. 오. 음.
전통을 중시하는 뭐 약간 일본의 어떤 이런 감성이 좀 느껴지는 부분이기도 하죠.
아.
아식스 실적으로 좀 돌아와 보면은 매출 대비 영업이익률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전기 대비 오 퍼센트 포인트 상승했어요. 근데 이제 두 자릿수 영업이익률 기록하기가 사실 쉬운 게 아닌데, 단순하게 신발만 팔아서 이 정도 제조마진 먹었다?
어.
그렇게 보기엔 좀 어려운 영업이익률이에요. 영업이익 자체도 전기 대비 한 팔십오 퍼센트 상승했어요. 왕의 귀환 느낌이라는 게 이런 부분에서 이제 체감할 수 있는 건데, 그 중에 효자는 당연히 러닝화고요.
아, 러닝화 부분이.
러닝화 사업에서 우리 돈으로 한 삼조 사천억 정도 매출 찍었고, 전체 매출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매출의 절반이네요? 그럼 진짜 아식스의 매출은 러닝화가 뭐 이끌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군요, 이게.
글로벌 회사거든요, 기본적으로. 하기 때문에 제품군별로 매출 변동액에 환율 영향이 반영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거를 제외한 변동률도 또 같이 제공하고 있거든요.
네네. 음.
모법인 입장에서 아무래도 글로벌 회사니까 매출이 아까 호카와는 다르게 여러 지역에서 발생하다 보니 환산의 이슈들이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보더라도 성장률이 상승세가 크고, 또 실제 매출을 가지고 있는 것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돼 보여요.
오,
환율 영향을 제외하고더라도.
어, 그렇,
호카는 데커스라는 산하 브랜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원래는 이게 프랑스 브랜드예요. 이천구 년에 설립됐어요. 이천십삼 년에 데커스가 인수했고, 뭐 한 십오 년 남짓 그 정도?
어, 그 정도 됐죠.
그 정도 된 거죠.
예.
아주 짧은 업력은 아닌데 그래도 아식스에 비할 바는 좀 아니어 보이고, 예.
안 되죠. 예.
지금은 미국 내에서 호카는 엄청 성공했어요. 사실 미국 내에서는 나이키의 아성에 <laughs> 도전한다.
아, 그 정도로.
한때 나이키가 좀 내려왔던 적이 있잖아요.
예, 그렇죠. 뭐 위기다 아니다 뭐 이런 얘기도 돌고.
네, 그래갖고 그런 기사도 많이 났었어요.
어, 지금 호카 그 인기가 당연히 뭐 원동력은 러닝화이긴 한데 뭐 이게 일상복이나 데일리 슈즈로도 되게 인기를 끌면서 뭐 트렌디한 감성을 자극해서 어필에 성공했다 이런 얘기들이 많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호카가 핵심 전략이 이제 앞에서 얘기한 브랜드 통제력이거든요.
음.
이게 사실 되게 좀 중요한 개념인 게, 브랜드가 소비자에게 어떻게 보이고 유통 방식이나 어떤 경험을 소비자에게 제공할지가 그런 부분들을 직접 관리를 하겠다는 거니까, 이게 사실은 되게 어려운 얘기면서도 되게 중요한 얘기고, 전통적인 브랜드와의 좀 접근 방식의 차이가 거기 있는 거죠.
네. 어, 기존하고는 좀 많이 다른 느낌이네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정가 판매를 원칙으로 하죠.
막 깎아주고 아울렛에서 뭐 매대에다 팔고 뭐 이런, 나이키만 해도 그런 게 많잖아요. 할인 매장 가면 뭐 이월 상품 팔고 이런 거 있는데, 호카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을 좀 지양하고 있고, 그 플래그십 매장을 내더라도 인테리어를 굉장히 통일감 있게 한다던가 뭔가 좀 고객 응대 방식을 이제 어떤 경험을 체험할 수 있게끔 해준다거나 뭔가 좀 그런 것, 그리고 이제 뭐 캠페인, 그리고 다른 브랜드들과 콜라보 제품 이런 게 나오면서 좀 프리미엄 브랜드 이미지를 잘 이제 구축하고 그런 걸 관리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어, 이월 음. 오, 그냥 이제 들어만 봐도 전통 브랜드들하고는 약간 차이가 있어 보이긴 하는데, 왜 그 전통 브랜드 유통 구조는 뭐 일단은 한번 팔아보고 뭐 안 되면은 그냥 아울렛으로 빠지는 게 보통인 그런 프로세스 같거든요.
이게 기존 유통 방식이랑 차이가 사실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하고 호카가 모양만 딱 보면은 안 예뻐요. 어글리 디자인 트렌드의 좀 대표주자 격인데 디자인이 예쁜 신발의 이미지는 아니니까 이제 대신에 안 예쁜데 살려면 기술력이라도 좋아야 될 테니까 기술이 좋아요.
오.
이게 특유의 쿠션감이라는 게 있어요. 엄청 편해요, 발이 일단. 이제 한번 신으면은 아, 이래서 신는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 정도거든요.
그 정도로.
근데 이런 점이 젊은 사람들, 러닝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우리는 그냥 달리러 나온 목적이고 내가 예쁘게 보이고 이런 거에는 관심이 없다, 그런 감성이 조금 먹힌 것 같아요.
어, 나 달리기에 진심이다.
그러니까 실적을 좀 보면 이십사 년도에 연결 기준 매출이 사십이억 팔천만 달러, 우리 돈 육 점 이조 원에 해당하거든요.
음.
이십삼 년도 대비해 매출이 십팔 퍼센트, 영업이익은 사십 퍼센트 포인트 상승했어요. 데커스 영업이익률은 이십 퍼센트대예요.
어, 이게 아까 아식스가 십사 퍼센트라고 했는데 그것도 높다고 생각했는데, 어, 이건 뭐 <laughs> 진짜.
진짜 높은 거죠.
네네.
사실 데커스 상품군 중에는 이게 브랜드니까 꽤나 알려진 다른 브랜드도 있거든요.
음.
어그 같은 거 있잖아요. 에스키모 신발 같은 거. 어그 부츠도 이제 이 회사가 보유하고 있고요.
아, 네.
브랜드별로 좀 쪼개서 보면은 매출은 어그가 제일 커요. 사실 삼 점 이조. 호카가 이십사 년 기준으로 이 점 칠조 정도, 이 위인데 근데 성장세는 일 위고 당연히.
오.
그리고 이십삼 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커졌기 때문에 결국에는 호카가 앞질를 거라고 보이죠. 지금 현재로서는.
얘기만 들어보면 두 회사 모두 이천이십사 년이 전성기처럼 보이는데요.
이제 시작이라고 좀 보여요. 이게 영업이익률이 엄청 높은데 이거는 사실 뭐 다른 건 없고 사업 계획을 잘했다, 사업 전략을 잘 세웠다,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음.
호카 쪽이 아식스보다 오, 육 퍼센트 정도 높은데 영업이익률만 봤을 때 이게 두 회사 다 엄청 높은 수준이거든요.
네.
여기 공통점이 좀 있어요.
어, 그렇죠. 어떤 게 있나요?
두 회사는 지속적으로 브랜드 소비재 회사를 구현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겉으로는 스포츠 의류, 뭐 신발 이렇게 제조 파는 구조 같은데 실제로는 신발 공장을 안 돌리거든요.
네.
이런 구조는 고마진의 뭐 소비재 플랫폼 이런 느낌에 좀 더 가까워요. 그 소비자가 일상에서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뭐 제품, 재화 이런 걸 만들어 가면서 브랜드 자체의 인지도를 높여서 그걸로 돈 버는 뭐 다 그런 느낌이죠.
음.
이게 몇 가지 특징이 좀 있거든요.
네.
이런 것들이.
오이엠이나 오디엠에 좀 의존해요. 그러니까 자산을 경량화하게 가져가요. 그러니까 이게 직접 안 만든다는 얘기인데 인건비 싼 나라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쪽으로 좀 넘기고 직접 공장 운영하지 않고 기획, 디자인, 뭐 마케팅 이런 데 리소스를 집중하는 거죠.
뭐 그렇다 보니까 이제 고정비 부담이 상당히 낮겠네요.
그럼 회전율도 좋고 원가율 관리하기도 좀 편하고, 그리고 브랜드 포지셔닝이 굉장히 프리미엄에 뭐 위치하기를 좀 바래요. 이제 기능이 되게 좋은 거죠. 기능 좋게 해서 비싸게 팔겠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호카 같은 경우에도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거든요. 뭐 메타 로커, 뭐 active foot frame 뭐 이런 것가 있거든요. 차별화된 기술력을 주고 비싸게 팔겠다. 우린 퍼포먼스 러닝화다.
음.
이렇게 가는 거죠. 가격대는 당연히 프리미엄급 한 이삼십만 원대 이상을 받으려고 하고 있고요. 높은 단가 대비 생산 원가가 낮아서 마진 구조가 또 좋고, 데커스의 다른 브랜드인 어그도 좀 고가 정책을 사용하고 있죠.
어.
그리고 이제 디티씨 채널 비중이 좀 많다.
디티씨.
디티씨가 direct to customer라고 브랜드가 이제 중간 유통 없이 직접 소비자에게 제품을 판매하는 그런 방식인데, 쉽게 얘기하면 자사몰, 뭐 직영점, 뭐 모바일 앱 같은 거, 온라인 유통 이런 것 본인들이 직접 자사몰을 운영하잖아요.
음. 아, 네.
그런 것들에서 고객과 직접 터치를 하는.
아, 중간 유통 마진을 거치지 않고.
예, 예. 사실은 요새는 또 에이아이랑 <laughs> 결합시키면 알고리즘이나 이런 거. 과장님도 그런 경험 있으시죠? 뭐 살려고 좀 찾아봤더니 엄청 뭐 이렇게 뜨는
저는 그냥 이거 한번 볼까 하고 검색을 했는데 다음에 인스타그램에 쭉 그것만 관련해서, 예, 맞아요.
광고가 그것만 뜨잖아요. 그런 것들이 사실 이런 거에 좀 일환이라고 보여지는데 에이아이로 너무 쉽게 분석이 되니까 맞춤형 광고를 너무 쉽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근데 이런 게 좀 특징이에요.
오. 이게 두 회사 모두 추구하는 전략이 이렇게 같은 건가요?
결과적으로는 지금은 그런 셈이에요. 사실은 아식스는 업력만큼이나 규모도 이제 호카보다 훨씬 크잖아요. 근데 이제 팬데믹 때 이천이십 년에 마이너스 사 퍼센트대, 그러니까 안 좋았던 거죠. 숫자가 되게 안 좋았는데 아식스에서 공개한 자료를 보면은 디티씨 채널 비중 좀 늘리고 있는 모양새가 계속 보이는데, 그러면서 좀 계속 호전되고 있거든요, 이익률이.
네. 어, 그러네요.
그러면서 이십사 년에는 영업이익률 십사 퍼센트대, 십오 퍼센트대 거의 기록하면서 이때 보니까 디티씨 매출 비중이 한 삼십사 퍼센트까지.
네. 어, 점점 늘어나고 있네요. 네.
예, 예, 예. 실제로 이십일 년에서 이십삼 년까지 디티씨 채널로 분류되는 이커머스 매출이 삼 년간 한 일 점 사 배 정도 성장한 것도 뭐 내부 자료를 통해서 좀 확인이 되거든요. 반면에 이제 데커스는 팬데믹 이전부터 온라인 판매 채널, 자기 자체 몰을 강화해 왔거든요. 뭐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에는 디티씨 매출 비중이 약 사십 퍼센트 이상에 이미 달하고 있었어요. 예. 영업이익률도 꾸준히 두 자릿대를 기록을 하고 있었고요.
이 디티씨 방식을 브랜드 회사들이 많이 선호하는 것 같긴 하거든요. 이게 뭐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디티씨는 이제 뭐 선택 아니라 이제 뭐 필수적인 상황이 됐어요. 장기적으로는 수익률이 당연히 높아지고요. 그 이유는 단순하게 뭐 중간 유통업체를 배제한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 뭐 자체 채널을 강화해서 소비자의 로열티를 가지고 오는 개념이기 때문에, 호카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좀 무신사나 일부 대형 백화점이나 급이 되는 데만 이제 협업을 하는 거죠.
음. 아, 그러면 그만큼 이제 소비자한테 다가가는 이미지를 보다 중요시한다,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반대급부로 그렇게 하다 보니까 고객 데이터가 차곡차곡 모이게 되죠. 요새는 온라인몰 들어가면 정보 수집 활용 동의합니까? 뭐 쿠키 설정 이런 거 나오잖아요.
네, 그렇죠. 물론 저는 잘 안 읽어보고 그냥 허용 눌러버립니다만.
<laughs> 아, 저랑 좀 반대신데 구매 이력, 선호도, 뭘 받고 최근 본 상품, 그런 게 이제 개개인별로 맞춤형 제품을 제안하거나 프로모션 할 때 좋은 거죠.
<laughs> 음.
그걸 통해서 이제 딱 적시에 만족도 높이고 충성도 높이고 다음에 우리 거 또 팔고 좀 그렇게 될 수 있는.
음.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이런 점이 제품 가격을 경쟁력 있게도 유지할 수 있는 또 이제 원동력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수익률도 점점 개선될 수밖에 없고요. 또 마지막으로는 대응도 빨라져요. 재구매율도 높아지는, 브랜드와 고객 간의 직접 관계 형성이다 보니까 빠르게 피드백도 줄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이 가능해지게 된 거죠.
일단 처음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비용 절감도 좀 중요한데 이게 결국 이제 브랜딩에 직접적인 도움을 줄 수 있으니까 장기적으로 유리하다는 그런 말씀이네요.
한국 내 실적도 한번 보려고 하는데, 아식스 글로벌은 사실상 이제 국가별로 회사 법인을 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오, 네. 음.
그래서 최상위 모회사가 최고 위에 있는 글로벌 최고 모에 있는 회사가 아식스 코퍼레이션인데 한국의 자회사인 아식스 코리아를 두고 있어요.
음.
아식스 코리아는 이제 상품 수입해서 파는 그런 회사고요. 한국 내 판매법인. 아식스 코리아 숫자도 되게 좋아요. 이십사 년 매출이 천사백삼십칠억, 영업이익이 이백삼십오억, 전기 대비 매출은 삼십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육십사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이익률도 십육 퍼센트대를 좀 보이고 있거든요. 글로벌이랑 거의 유사하게 나오고 있어요. 외형도 커졌어요. 이십사 년에 이십삼 년 대비 자산 총계 삼십오 퍼센트 증가했고 구백사십억 원 정도가 자산 규모로 보여요.
와, 이거 현금을 엄청나게 깔아두고 있네요.
현금 부자죠. 지금 구백사십억 중에 육백이십억이 이제 캐시니까 전체 자산의 육십육 퍼센트가 이제 현금성 자산이죠.
네. 예, 그러니까요.
현금 그냥 쌓아놓고 있는 그런 회사예요.
오, 그냥 쌓아놓고 있는 형식이네요.
예. 이게 외국계 회사의 특징이 칼 같잖아요, 배당이. 그러니까 벌면 바로 땡겨가는데 아식스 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십오 년, 십육 년도에 두 차례 배당하고 연차 배당을 한 번도 안 한 것 같거든요. 아식스 글로벌의 보고서 따르면은 배당 성향이 약 이십이 퍼센트 정도 된다고는 하는데 이게 상당히 주주 환원에 적극적인 모습이죠. 그런데도 코리아는 배당을 재원을 유보하고 있기는 하거든요. 뭐 특별한 이유가 있는지 좀 궁금하긴 한데 일단 숫자상으로는 그렇게 보여요. 근데 또 반면에 글로벌 매출이 육 점 칠 조인데 한국 매출이 이 퍼센트? 이 정도?
아, 영 점 이 퍼센트.
예, 그 정도라서 그냥 뭐 두는 걸 수도 있고요.
어, 그러네요. 뭐 이게 영 점 이 퍼센트 정도면 그냥 귀찮아서 안 땡겨가는 걸 수도 있다고 <laughs> 생각.
그럴 정도의 숫자긴 합니다.
네네.
어쨌든 배당은 안 땡겨가고 물때나 상품대나 브랜드 사용료만 이렇게 받아가고 있거든요. 이것도 뭐 일반적인 외국계 회사의 어떤 전형적인 특징이죠.
음.
아식스 코리아가 모회사가 코퍼레이션, 상품 수입하고 상품권 대가로 지급하고 라이센스 계약에 따라서 상품 매출액의 오 퍼센트는 또 사용료로 지급하고, 그리고 이제 해외에서 생산된 아식스 라이센스 제품의 수입 관련 구매 대행 수수료도 좀 지급하고 있고, 근데 여기까지는 다 일반적인 것 같아요.
음. 네.
점포수가 엄청 줄었어요. 오프라인 점포수가 과거에 이백여 개 됐는데 엄청 많았죠.
네.
지금은 서른두 개예요.
어, 엄청 줄었네요, 이거.
몇 프로 준 거예요?
이거 홈페이지에서 본 건데 직영점이 한 개, 아울렛이 한 개, 마트에 여덟 개, 대리점이 스물두 개 이렇게 구성돼요.
네. 이거는 그냥 매출 감소 때문이 아니라 아예 그냥 유통 구조 자체가 변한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오프라인 매장에 의존했던 매출 구조가 이커머스, 뭐 자사몰 그쪽으로 대세가 좀 옮겨간 거죠. 글로벌 측면에서도 디티씨 매출이 상승하면서 영업이익률이 동반 성장 좀 견인한 느낌이잖아요.
음.
그렇죠. 국내도 좀 마찬가지인 거죠. 호카는 한국에서 조이웍스라는 회사가 유통을 이제 하고 있어요.
네.
호카를 공식 수입하고 있고, 이 회사는 사실은 이제 개인 주주가 소유하는 그냥 회사거든요. 조이웍스는 매출이 이십사 년도에 약 한 팔백이십억, 영업이익은 한 백팔십억.
음.
여기도 이십삼 년 대비 한 두 배 커졌어요. 매출 두 배 컸고 영업이익도 한 일 점 오 배 됐고, 공시된 정보만으로는 이제 그 이 조이웍스에서 유통하는 브랜드가 더 있을 것 같긴 한데 호카가 얼마나 기여했는지는 좀 정확하게 확인할 길은 없는데 다른 눈에 띄는 브랜드가 없긴 하거든요.
네.
거의 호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외형도 좀 커졌어요. 이십사 년도 말 기준으로 칠백육십억이거든요. 지금 전기 대비 두 배 됐어요. 매출이 좋으니까 뭐 커지는 것도 뭐 당연하긴 한 것 같은데,
어, 이게 이 정도로 뭐 괜찮으면 호카의 점포수도 좀 궁금한데요?
호카라는 상호를 달고 영업하는 점포가 저희 촬영일 기준으로 여덟 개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아, 여덟 개요?
여덟 개밖에 없어요.
어, 그래요?
계획상으로는 한 네다섯 개 정도 더 늘리려는 것 같은데 아식스보다도 훨씬 적죠.
음.
매출이 아식스가 육백억 치면서 서른 몇 개인데 점포수가 아식스 네 배 되거든요. 근데 매출이 네 배는 아니니까.
어, 이게 근데 호카가 대세인데 그런 걸 보면은 이제는 확실히 점포 많다고 뭐 매출이 좋은 시대는 확실히 아니군요.
결국에는 소비자가 그 브랜드를 어떻게 인식하냐, 마케팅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마켓.
조이웍스, 아식스 코리아 매출 다 좋았는데 여기서 차이점은 좀 있어요. 여기 이제 조이웍스가 오너 기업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투자가 좀 적극적이에요. 여기는 눈에 띄는 거는 이제 호카 판매와 관련된 비상장 법인, 판매 법인으로 보이거든요. 공시 정보는 없고 그쪽에 좀 취득한 흔적도 좀 보이고, 부동산 <laughs> 매입을 적극적으로 하고 있어요.
아, 부동산을?
부동산을. 아식스 코리아 같은 외국계 회사 같은 경우에는 국내 지사에서 부동산이나 이런 데 투자 의사결정하기가 힘들잖아요. 앞서 이제 본 것처럼 법인의 기능이 판매와 그에 부대되는 역할에 좀 치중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거의 돈이 있어도 그냥 배당 안 땡겨가고 투자 의사결정 위에서 없으면 그냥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근데 호카는 조이웍스가 판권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데커스에서 뭐 조이웍스를 어떻게 통제할 수는 없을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요.
아마도. 때문에 이제 투자 의사결정이 좀 자유로운 것 같아요.
단순히 판매 법인의 역할만 하는 아식스 코리아, 그리고 이제 재테크도 하는 조이웍스, 그런 차이점을 보이는 모양새인데요.
네, 조이웍스 재무제표 보면은 매출을 그렇게 찍었는데 현금 갖고 있는 건 사십억밖에 안 되거든요.
네.
어디다 썼지 보니까 이제 이십사 년도에 토지 건물 한 삼백육십억 원으로 전기 대비 재무제표상 두 배 정도 증가했거든요.
음.
결국에는 땅 샀다. 이십사 년에 이백삼십억 주고 성수동 부지 매입했어요. 대출도 한 백구십억 정도 끼고 공격적으로 유동성이 좋으니까 이자를 막힐 일은 사실 없기 때문에 레버리지를 좀 많이 이용을 한 거죠.
오, 음, 그렇겠네요.
매수 이유가 좀 궁금하긴 한데 아마도 몇 년간 트렌디한 곳이었잖아요, 성수동이. 아마도 브랜딩과 관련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플래그십 스토어나 체험 공간 말했던 이것도 결국에는 디티씨 채널에 재투자하려는 것으로 좀 보여져요.
음.
위치도 이제 완전 성수동 메인이에요. 아무래도 호카는 러닝 브랜드에서 이제는 좀 라이프 스타일로 좀 자리 잡았잖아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아예 쐐기골을 딱 박겠다, 확실히 저어버리겠다, 그런 것 같습니다.
물 들어올 때 확실히 노를 저어버리겠다. 아, 네. 자, 오늘은 러닝화 완전 신흥 강자 대세 호카, 그다음에 전통 강호 이제 아식스가 글로벌 무대에서 또 그리고 이제 국내에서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살펴봤는데요. 그 회계사님이 보시기에는 이 두 회사가 앞으로 어떨 거라고 보시나요?
러닝은 이제 대세로 자리 잡았고 뭐 한동안 이거는 사그라들지 않을 것 같아요.
음.
러닝화 시장마저도 거의 단순한 유행을 좀 넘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브랜드 이미지 싸움도 엄청 치열해지고 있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예전처럼 뭐 맹목적으로 브랜드만 보고 구매한다 이렇기보다는 내가 이 브랜드를 어떤 이미지로 인식하고 그걸 통해서 어떻게 구매하게 되고 재구매하게 되고 이런 형식이 좀 달라지다 보니까 계속 시장은 커질 것 같아요. 그러면서 좀 더 세분화될 것 같고 신진 브랜드 싸움이 좀 치열해질 것 같고, 이게 그래서 아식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술력은 당연히 확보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 원체 오래된 브랜드라 또 글로벌 인프라도 있고 전통적인 어떤 그 수요층도 있고 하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디티씨 중심으로 소비자 빠르게 체질 전환 또 하고 있잖아요.
음.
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계속 키워나갈 것 같고요.
네.
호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브랜딩 너무 좋았고 프리미엄의 이미지, 포지셔닝도 너무 좋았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승승장구할 것 같고요. 근데 이 시점에서는 사실은 누가 더 멀리 뛰냐라기보다는 누가 더 오래 달릴 준비를 하느냐, 결국엔 장기전 관점에서 고객층을 어떻게 잘 잡아서 장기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지 그 싸움으로 좀 변해갈 것 같습니다.
음.